아주 오래전부터 외계인들은 그들의 죄수를 인간의 몸에 가두어 왔다.
인간의 몸을 감옥으로 사용하고 있는 외계인들.
여인의 몸에서 유괴가 나왔다.
여기 고려시대에 불난리를 일으키며 인간의 몸에서 탈옥을 시도하는 외계인 죄수가 있습니다. 이 외계인들을 잡을 수 있는 건 단 하나.
죄수 번호 칠팔 에이 사칠. 죄수가 인간의 몸에서 탈옥한 지 이백육십팔 초 경과.
죄수 위치 파악해.
시공간을 넘나들며 탈옥한 외계인들을 잡아 호송하는 전투형 로봇 가드뿐이었죠.
죄수가 인간 몸으로.
죄수 추출 시작.
특급 전투력을 가진 가드는 어렵지 않게 외계인을 제압하고 복귀하는데,
뭐야 이거?
그러니까 아기가 왜 거기 있을까?
측은지심까지 탑재한 썬더는 가드 몰래 아기를 현대시대로 데려왔습니다. 현대로 오게 된 고려시대 아이의 존재는 과연 시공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유는 엄마의 젖을 먹지. 산모는 그걸 마트에서 팔지.
영화 타짜, 도둑들, 암살 등 수많은 대작들을 탄생시키며 사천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최동훈 감독의 상상력을 온갖 장르로 비벼버린 비빔밥 같은 영화 외계인 일부. 새롭게 개봉한 이 부를 만나보기 전 지금 이 장대한 세계관을 한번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입한 죄수는 인간의 뇌가 는 십 년 팔 개월 후 도착 예정.
송신 끝.
무릇 도술이라. 마른 하늘에 비가 내리고.
마른 하늘 아래서 허세 부리던 얼치기 도사 무륵은 평소 수배자들을 잡아 받는 현상금으로 근근히 먹고 살고 있었죠.
아이, 나쁜 놈들 이거.
야, 이번엔 현상금이 높은데요. 천둥을 쏘는 여인이라. 면포 오십 필?
신검, 면포 이천 필? 가만 있어봐. 내가 이거 어디서 봤는...
어디선가 이 물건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신검이 고려 최고의 도사 현감에게 있다는 정보를 듣게 된 무륵은 일단 병란정에 왔습니다.
아, 여기 여기 그 말 좀 물읍시다. 여기 예전에 뭐 황릉 현감인가 했다는 머시갱이가 있다는데 아슈?
네 이놈! 저분이 네 신 줄 알고 예를 갖춰라.
알고 보니 찐 도술쟁이였던 현감에게 손쉽게 제압당한 무륵은 허리가 꺾여 마비된 사이
살인귀에 이름이 없다.
이 층에서 현대적인 옷을 입은 살인귀를 만나게 되죠.
그대가 이게 뭐 하는 건지 안다고.
그럼 알지.
어떤 연유로 하시나?
원래 우리 거니까.
우리? 우리가 누구지?
신검이 우리 거라고 말하는 살인귀의 정체는 인간의 몸에서 탈옥한 외계인이었고,
개똥이가 신검을 갖고 튀네!
그 뒤를 무륵이 쫓습니다.
하지만 클래스가 다른 외계인의 전투력에 제대로 손도 쓰지 못하고 케이오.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여기.
다행히 끈질긴 회복력으로 눈을 뜬 무륵.
그놈 어디 갔어?
동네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놈이 저기서 십 년을 살았대.
살인귀의 거처를 알아내 쳐들어갔지만 살인귀는 보이지 않고 미심적인 서신을 하나 발견하는데,
신검은 병란정 현감에게 있다. 찾아와라. 자장?
자장?
어? 자장이면 밀본의 수장? 밀본이 시킨 건가?
밀본은 가면을 쓴 도사 집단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외의 것들은 베일에 쌓인 비밀스러운 단체였죠.
흑설과 청운 두 신선놈들이 도착했습니다.
밀본의 수장 자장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 유명한 삼각산 흑설과 청운을 이리 뵙네요. 부름에 응해주어 고맙습니다.
삼각산을 지키는 두 신선, 흑설과 청운도 이 신검 쟁탈전에 참가한 것입니다.
아차차, 요새 신검이 돌아다닌다 하니 그걸 가지러 가야지요. 좋은 만남이었습니다.
두 분은 그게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그럼요. 북촌 최대감 댁에 있답니다. 그 집 딸내미 혼사가 오늘인데 개똥이란 놈이 신검을 훔쳐다가 거기다 팔았답니다.
밀본이 두 분을 도와드려도 될까요?
신검의 위치를 흘리자 이를 덥석무는 자장법사. 그렇게 두 신선과 밀본은 임시동맹을 맺게 되죠.
신랑 잘생겼다!
한편 신검이 결혼식 예물로 들어갔다는 소식을 듣고 최대감집에 장가온 신랑으로 변장한 무륵. 그런데 신부는
아름답소.
현대로 갔던 고려의 아이이자 동시에 고려에서 천둥을 쏘는 여인으로 지명수배 중인 이안이었습니다.
이건 뭐요?
십여 년의 시간이 지난 듯 성인이 된 이안은 어떻게 권총과 함께 고려시대로 되돌아온 걸까요? 분명한 것은 하나.
안방 책계 속에 모셔놓은 신검을 가져오너라!
이안도 신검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
설마 술에 약을 탔나?
응.
응?
내가 그대의 진짜 신부는 아니지만 오늘 인연은 고이 간직할게.
결혼식 날 바로 파혼 통보를 날린 이안은 신검을 찾기 위해 떠나고,
물러나시오.
제 아무리 도사들이 온갖 권법과 검법, 궁수를 선보여도 최강의 무술 검법 앞에선 전혀 상대가 안 됐습니다.
저 요망한 년이 천둥을 쏘는구나.
이리로.
그렇게 이안이 신검을 손에 넣은 그 순간
니년이 그걸 가져갈 성 싶으?
장막으로 모습을 감춘 두 신선들, 신묘한 도술로 신검을 빼앗으려 하지만
잡았다!
신선들도 시대를 뛰어넘는 사기템 앞에선 전혀 맥을 못 추는데요. 밀본의 수장인 자장의 공격을 받은 이안은 정신을 잃고 맙니다.
인연을 가마에 태워라.
정신을 잃은 이안은 그 와중 예전의 기억을 보게 되는데,
죽어가는 사람들, 붉은 하바의 폭발. 나는 십 년 동안 그날을 잊은 적이 없다.
그 십 년 전 일이란 과거 이안이 아직 현대에 있었을 어린 시절이었죠.
열아홉 번째 죄수 호송 절차 진행 중. 수감 죄수 숫자 백칠. 죄수 호송선은 열여덟 시간 후 지구 도착 예정.
죄수 호송?
이안은 늘 밤마다 어디론가 나가는 가드의 정체를 궁금해했죠. 그러던 중 병원에서 날카로운 촉수 같은 것이 사람들을 찌르는 모습을 목격한 이안.
네가 왜 여기 있어?
아빠인 가드 덕분에 무사히 도망친 이안은 그제서야 가드의 파트너인 썬더로부터 궁금증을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별에서 죄수를 지구에 가둔 거는 이미 오래전부터 해왔던 거야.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게 멀리 떨어진 작고 안전한 곳, 인간의 뇌. 그 안에 죄수를 넣고 인간이 죽으면 죄수도 그때 소멸하는 거야.
나오면 사람들을 죽여?
그걸 막는 게 내 임무야.
인간을 보호하는 거구나, 아빠가.
죄수들이 살 수 있는 대기를 담은 하바를 이용해 지구를 제이의 고향으로 만들려는 죄수들과 그들의 두목 설계자를 막기 위해 이안과 가드는 이들을 데리고 고려시대로 넘어오게 되었죠. 그렇게 이안은 과거 기억에서 깨어나 정신을 차리게 되고, 그런 이안의 앞에 있는 건 자장법사였습니다.
우리가 타고 왔던 그게 있어야지. 어딨지 그건?
몰라.
자장법사는 신검과 함께 타고 왔던 그것의 위치를 말하기 전까진 풀어주지 않겠다고 말하고, 그때 아.
신검 봤어?
신검을 찾아 따라온 무륵 일행이 밀본에 도착했습니다.
너 이놈이 갖다 줘라.
예.
밀본의 무사로 위장한 무륵은 이안에게 밥을 가져다 주게 되는데,
어이, 너 혹시 그 도둑놈?
도둑놈이라니, 밥 가져오신 서방님한테.
쪽박난 허니문 이후로 다시 만난 이안과 무륵.
그 신검 어디서 온 거야?
미래에서.
미래?
정확히 육백삼십 년 후의 미래란 얘기야.
말이 되냐? 잠깐만, 야, 잠깐만.
이안의 말을 믿지 못하는 무륵은 그대로 이안에게 붙잡혀 따끔하게 혼나고 후다닥 도망갑니다.
아, 아.
통증을 느낀 이안은 그제야 무륵이 준 밥에 독이 들었다는 걸 깨닫게 되고,
밀본의 거친 밥을 먹어본 게 얼마나 됐죠?
<laughs> 십 년 만이지요.
한편 밀본에 남아 밥 한 끼 얻어먹고 있던 두 신선도 밥을 먹던 중 이안과 똑같은 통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어서 웅진조식 갑시다.
미리 가지고 있던 해독제를 먹으려 하는데 마침 미션 임파서블급 와이어 아니 밧줄 액션을 펼치며 내려온 무륵은 신검을 훔치고 유유히 사라지려 했지만,
웬 놈이냐?
밥에도? 그 처자한테 내가 밥을 갖다 줬는데.
알고 보니 독을 먹인 건 이안과 두 신선을 한 번에 제거하려는 자장의 짓이었습니다.
내가 해독제를 가지고 왔어.
무륵이 가져온 해독제를 먹은 이안은 점점 회복이 되는 것 같지만 독보다 더 독한 존재가 두 사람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무륵은 그들에게 대항하려 하지만 결국 촉수에 당해버리고 마는데,
가마를 준비해라. 나는 이제 내가 왔던 곳으로 돌아간다.
그가 왔던 곳이란 이안이 다시 거슬러 왔던 육백삼십 년 후의 미래일까요?
자, 지금부터 이놈은 내가 맡도록 하지.
한국형 SF 판타지 세계관의 신명나는 카니발이 벌어지는 영화 외계인 일부. 이천이십사 년 새해와 함께 개봉한 이 부 스토리를 극장에서 만나기 전 이 스케일 큰 최첨단 SF 설화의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지금 바로 비티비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